오빵, 수민이 오빠 거 한 입 먹고 싶어요.
그래, 수민이 먹고 싶었죠요.
수민이의 한 입만 타임. 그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는 타임.
그놈의 한 입만. 제 먹는 모습만 봐도 치가 떨립니다. 헤어져야지, 헤어져야지 하는데 식탐만 빼면 또 다 좋아서 문제네요. 여자친구는 오빠 부자입니다. 오빠가 셋이래요. 그래서 남들보다 식탐이 있고 남들보다 조금 빨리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음, 이게 조금인가요? 근데 구독은 누르셨죠? 평소에 밥 먹으러 가면요.
난 옛날 돈가스, 오빠는 매운 돈가스 먹어.
난 고구마 돈가스가 땡기는데.
안 돼. 오늘은 옛날 돈가스랑 매운 돈가스 먹고 싶단 말이야.
그럼 반반 시켜. 반반도 되네.
아니야. 난 메인은 옛날 돈가스, 피처링을 매운 돈가스로 하고 싶다고.
메뉴를 고를 때 그녀는 자기가 일 순위로 먹고 싶은 걸 고르고 이 순위로 먹고 싶은 건 제 것으로 시켜서 뺏어 먹어요. 저는 항상 반강제로 먹죠. 아니, 못 먹어요. 저렇게 말하고는 자기가 혼자 다 먹거든요.
오빠, 맵다며 잘 먹네?
응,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.
오빠 이렇게 많이 먹을 거였으면 세 개 시켰어야지. 나 부족하잖아.
난 네 돈가스 하나도 안 먹었어. 내가 내 돈가스 먹는데 뭐 어때? 안 그래도 매운데 밥은 왜 가져가?
오빠 원래 돈가스 먹을 때 밥 안 먹잖아. 오빠 남긴 거 먹는 거야.
내가 먹고 있잖아. 내가 안 먹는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왜 가져가?
오빠 어차피 남길 거잖아. 음식물 쓰레기 나올까봐 내가 대신 먹어준다는데 오빠가 나한테 고마워해야 한다고.
내가 먹다 남기면 그게 음식물 쓰레기지. 먹고 있는 건 음식이야.
오빠, 오빠 오늘 진짜 왜 그래? 오빠 식탐 좀 그만 부려.
알겠어. 너 다 먹어.
수민이의 한 입만 타임. 옛날 돈가스 하나, 단무지 하나, 매운 돈가스 하나, 밥으로 마무리.
제가 되려 식탐 있는 사람이 되어버렸죠. 햄버거를 먹으러 가면요. 세트 하나씩 시키고 사이드 메뉴를 하나 더 시켰어요.
오빠, 내가 갖고 올게. 앉아있어.
여자친구가 가져오는 음식은 항상 반 이상 줄어 있습니다.
음, 난 감자튀김이 제일 맛있더라. 우거우거, 우거우거, 우거우거.
저 천천히 먹어.
오빠, 그거 두 개지? 내 거 남겨줘야 해. 알지? 오빠, 난 고기 패티인데 오빠 거는 치킨이지? 나 한 입만. 수민이의 한 입만 타임. 우거우거, 우거우거. 역시 난 고기 패티가 맛있더라.
이 정도는 뭐 애교죠? 또 하루는 유튜브에서 유명한 맛집이라서 두 시간 웨이팅하고 주문한 게 나왔는데 제 몫으로 나온 소시지랑 스테이크를 쏙 가져가더라고요. 순간 너무 화가 나서 내놓으라고 했더니 소시지를 입에 쏙 넣고는
수민이의 한 입만 타임. 이미 먹었지롱.
스테이크라도 줘. 겨우 세 덩어리야.
수민이 한 입만. 수민이 한 입만.
이게 무슨 애들 장난도 아니고 더럽고 치사해서 너 다 먹어라 다 먹어.
더러워. 치사해. 내가? 오빠, 사랑이 식었어. 수민이 한 입만 타임이잖아. 그게 룰인데 왜 안 지켜?
한 입만. 왜 그게 룰이야? 너도 스테이크 있고 소시지 있잖아.
으앙, 내가 오빠들이랑 자라서 그렇다고 말했잖아. 그거 하나 이해 못해줘?
하, 평소 같으면 별일 없이 먼저 풀어줬겠지만 오늘은 저도 입 다물고 먹기만 했어요. 여자친구가 먹는 걸로 삐쳤다고 안 풀어줄 거냐고 하네요. 그때 그렇게 헤어지고는 연락 안 하고 있어요. 식탐 많은 여친 헤어져야겠죠?
빨리 구독 안 하면 나한테 다 뺏긴당. 수민이의 한 입만 타임.